남미로 떠나실 분들은 지금부터 저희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한번 확인하시고 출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준비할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죠. 남미로 출발하기 전에 저희가 준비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제가 남미를 한번 <laughs> 다녀왔죠.
네, 남미에 반하다 책을 쓰셨죠.
네, 남미에 반하다에 썼는데 솔직히 많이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이월 육일부터 사십 일 정도 남미를 다시 다녀올 예정인데요. 그래서 준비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네, 사실 우리가 뭐 배낭여행 하면 유럽이나 뭐 동남아 이런 쪽으로 많이 가고 요즘에 사실 남미도 많이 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보다 좀 남미가 준비해야 될 게 좀 많죠.
네, 많이 있죠.
네, 네. 그래서 남미를 여행 갈 때 뭘 준비해야 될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laughs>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황열병 주사를 맞아야 돼요.
음, 네, 황열병.
네, 옐로우 카드라고 하는데 그게 있어야지만 입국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필수적으로 맞아야 되고요. 과거에 황열병 주사를 맞으면 예전 옐로우 카드에는 맞은 날짜랑 이게 표시가 돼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게 지나면 다시 맞거나 그래야 되는데 최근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그 내용이 바뀌었어요.
음,
한번 맞으면 평생 간다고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에 맞으셨던 분은 그냥 재발급만 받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직 안 맞으신 분들은 맞고 그거는 평생 가지고 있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맞았는데 평생이라는 그게 없었어가지고 저는 재발급을 받으면 되고 이병권 작가님은 맞아야 돼요.
음, 맞아야 되겠죠. 이거 뭐 그냥 병원 가서 맞으면 되나요?
일반 병원에는 황열병 접종이 불가능하고요.
네.
이제 좀 큰 병원 검색하시면 쫙 나옵니다.
음,
보통 맞으러 가는 데가 중앙의료원 뭐 이런 쪽인데요.
음, 네.
그거는 검색하셔서 가시는 곳에 가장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가까운 곳, 네.
근데 황열병 주사를 맞으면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죠.
음, 네, 네. 예방접종이 모든 게 다 그렇죠.
그때 여행 가기 한 한 달 전 정도에 맞았는데 주사를 맞고 며칠 후에 감기 몸살처럼 이게 확 올라왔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여행 가기 전에 회사 다닐 때였는데 <laughs> 정말 정말 아파가지고 아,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그 예방접종이 제가 알기로 그 접종 효과가 나타나는 게 이 주 후에서 한 달 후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이 아니라도 여행 가서 몸살 기운이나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좀 안 좋잖아요.
음, 어, 그렇죠.
그래서 조금 여유를 두고 적어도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전에는 맞아야 되니까 병건 씨도 이제 맞아야죠.
네. 전, 네. 음. 네, 저도 맞으러 가야죠. 네.
황열병 예방 주사가 중요하고요. 말라리아는 약간 좀 선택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예방접종을 맞으러 가셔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하시면 자기가 가는 지역에 따라서 추천을 해주시거든요.
네. 네.
의사 선생님이 잘 정리해서 말라리아 약을 가져가야겠다 말아야겠다를 좀 판단해 주실 겁니다.
음, 네. 네. 아, 그럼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당일에 황열병 주사도 맞고 말라리아 주사도 맞고 다 맞아도 상관없나요?
말라리아는 주사가 아니라 네, 인천공항에서도 맞을 수 있는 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아,
근데 인천공항에서 맞는 것보다 미리 맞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자 때문에.
네.
볼리비아 비자를 국내에서 미리 발급받아가지고 가려고 하면 황열병 예방주사 접종을 했다는 그 옐로우 카드가 있어야 돼요.
음.
물론 볼리비아 비자도 도착 비자가 따로 있습니다. 백 달러를 지불하고 현지에서 받는 것도 있기는 한데 국내 대사관 통해서 받을 때는 비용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서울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미리 받아가지고 가는 게 훨씬 더 좋죠.
아, 네.
가셔서 받는 게 생각보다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어렵죠. 해외 나가서 비자를 받는 게 사실 여행을 많이 해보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네. 여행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특히 영어권이 아니잖아요.
네, 영어권이 아니라 말이 좀 통하기 힘들고, 사실 유럽 같은 데는 그 이유로 엮여 있어가지고 국경을 넘어갈 때도 뭐 별다른 비자나 뭐 검사 없이 자유롭게 왕래가 하지만 또 남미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다른 예방접종은 없나요?
네. 아, 그거는 편하죠. 네, 남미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요, 그거 외에는 없고 정확한 거는 이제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남미가 좁은 지역도 아니고 상당히 넓은 지역에다가 향토병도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셔서 어떤 종류의 예방접종을 하셔야 되는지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넓죠. 네. 어, 네. 그리고 남미가 또 고산지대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산병에 대한 걱정이 있는데,
아, 고산병은 솔직히 어느 사람이 취약한지는 가봐야죠.
어, 그렇겠죠? 네.
저도 고산병이 되게 심한 편이에요.
그럼 이제 고산병은 사실 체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누구한테 올 수 있는 건지 모르잖아요.
어, 전혀 몰라요.
그러면 약은 어떻게 하나요?
어, 황열병 예방접종을 받을 때 고산병용도 같이 처방받으실 수 있는데요.
네.
그렇게 많이 가져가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도 약을 받아갖고 현지에서도 고산병 약을 사서 먹어봤는데 저는 현지 약이 더 잘 받는 편이었어요.
음, 음. 현지에서 고산병 살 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소로치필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 뭐 다른 약도 현지 약국에서 권장을 한다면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음. 아,
가장 유명한 건 소로치필이긴 하죠. 근데 이것도 어떤 분은 별 의미 없다, 뭐 효과가 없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음. 그리고 사실 고산병이라는 게 심하게 역 걸리면 죽음의 문턱까지 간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제가 라파즈에서 도미토리를 묵었는데 거기에 묵고 계시는 한 여성분이 갑자기 울기 시작했어요.
네. 네, 왜요?
너무 힘들다고, 고산병 때문에.
아, 그렇죠. 네. 아무리 자신 있어도 그래도 약을 처방을 받아가지고 준비를 하는 게 좋겠죠, 당연히.
좋죠.
네.
당연히 준비를 해갖고 가시는 게 좋고요. 가가지고 필요하실 경우에는 현지 약국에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예방접종, 비자, 그리고 고산병까지. 그리고 또 뭐 필요한 게 있을까요? 그리고 뭐 제가 얼핏 듣기로는 또 남미는 이제 소매치기 이런 범죄가 많아서 가짜 지갑을 뭐 준비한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저는 가짜 지갑을 준비해서 효과를 본 적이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laughs>
가짜 지갑이라는 게 그거 뭐, 뭐죠?
현금을 많이 갖고 다니다 보면 한 번 털리면 진짜 여행의 진행 자체가 불가능할 경우가 있어요.
음. 그렇죠. 음, 불가능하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페이크 지갑이라고 해서 하나를 따로 가져갔어요. 거기 안에는 이제 쓸데없는 카드들, 진짜로 뭐 신용카드가 아니라 뭐 전화카드도 되고 마일리지 카드도 되고 뭐 그런 카드 몇 장만 딱 꽂아놓고 그날 쓸 돈만 넣어가지고 다닌 적이 있어요.
음, 음. 간단하게 얘기하면 한 이십 달러, 삼십 달러 정도만? 네.
네, 그날 쓸 돈만. 그렇게 되면 이제 누가 지갑을 털어가든 뭐하든 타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다녀본 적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다녀서 지갑을 안 털린 적도 있어요.
음. 네, 그럼 진짜 지갑은 뭐 어디다가 갖다 놓나요?
진짜 지갑은 백팩의 가장 깊숙한 곳에 두죠.
음, 잘 안 보이는 곳에.
네.
그래서 강도를 만났을 때 가짜 지갑만 넘겨줄 수 있도록. 네.
네, 그쵸.
음.
뭐 강도를 당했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제가 좀 부주의하게 가방을 놔뒀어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누군가가 지갑 안에 있는 돈을 꺼내갔는데 딱 이십 달러만 잃어버렸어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남미를 갈 때 유럽이랑 좀 다르게 동선 자체가 좀 길어지잖아요.
네.
비행기도 갈 때부터 환승을 한번 해야 되고.
네, 비행기 환승이 보통 미국에서 진행되거든요.
음.
미국 뭐 댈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애미가 될 수도 있는데 미국에 들어갔을 때는 ESTA 비자가 필요해요.
아, 안에서 환승만 하는데도요?
환승해도 필요합니다. 미국 경유할 때는 비자를 미리 발급을 받으셔야 돼요. 그 비자가 없으시면 미국 경유 비행기 자체를 이용하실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꼭 받으셔야 되고 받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옛날 우리 어렸을 때 뭐 미국 대사관에 뭐 비자 이런 이런 식이 아니라 어, 비자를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가지고 일정 수수료만 지불을 하면 나옵니다.
음. 어, 뭐 옛날에 뭐 면접 봐야 된다, 미국은.
그거에 프린트만 해서 가져가시면 돼요.
음, 네, 간단하네요. 네.
네, 그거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출력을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음. 만약에 남미까지 표 다 하고 갔는데, 아, 그러니까요.
어, 비행기를 안 태워줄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조금 골치 아파지니까, 네. 이제 사실 우리가 장기 여행 가면은 만일을 대비해서 보험을 들어야죠.
보험은 필수인 것 같아요. 제가 보험을 들고 가지 않았다면 좀 문제가 있었을 뻔한 경험이 있는데 보험을 꼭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사실 뭐 사, 오 일 가는 것도 아니고, 뭐 기본 한 달 이상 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근데 이게 삼 개월이 넘어가면 여행자 보험이 좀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때 백이십 일 여행하는데 삼 개월까지만 여행자 보험이 가능했고 그 이상은 설정 자체가 안 됐어가지고 못했거든요.
네. 음, 네. 아, 네. 네.
뭐 물론 방법은 있겠죠.
그죠. 다른, 어, 네.
따로따로 한다거나. 근데 보통은 구십 일 이상 이렇게 가시는 케이스가 <laughs> 극히 드뭅니다, 사실.
드물죠. 네, 드물죠. 어, 세계 일주 하는 거 아닌 이상 좀 드물죠.
네. 뭐 그렇게 여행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긴 한데 뭐 보통의 분들은 그 정도 여행은 안 하시기 때문에.
음. 이런 해외여행 갈 때 가장 걱정되는 게 벌레, 모기 뭐 이런 거 물리면 뭐 막 긁어야 되고 막 간지럽고 고통스럽잖아요.
네.
뭐 모기 기피제라든지 뭐 예방 접종을 받다든지 뭐 그런 팁이 있을까요?
어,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남미가 겨울이었어요. 완전 반대, 네, 반대이기 때문에 그때는 모기가 딱히 없었습니다.
음, 남반구에 있으니까요. 네.
근데 문제가 마추픽추를 갈 때 트레킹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근데 그때 장난 아니거든요.
거기는 또 스피닉 정글 같이 돼 있으니까요.
네, 거기 걸을 때 제가 엄청나게 물렸는데 그때는 기피제랑 바르는 약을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음.
현지에서 간지럽다고 모기 바르는 약 좀 달라고 안 되는 스페인어로 막 말을 하는데 안 줘요.
아, 음,
<laughs> 못 알아들어요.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현지에 그 영어 가이드 하셨던 분이 약국에 같이 동행을 해주셔가지고 바르는 약을 샀는데 어, 생각보다 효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음. 아,
<laughs> 트레킹을 하게 되시면 이제 그런 부분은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버스를 오래 타다 보니까 배가 아프거나 그러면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음,
남미는 기본적으로 열 시간 이내면 보통이네 뭐 이 정도기 때문에 제가 최대로 오래 탄 게 이십사 시간 타본 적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아, 네, 네.
근데 이제 배가 아프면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사제나 약간 좀 평소에 속이 별로 안 좋으시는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어, 약품을 좀 챙겨가시는 게 좋고요.
음,
대신에 소변은 딱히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버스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남미는 워낙 장거리 버스가 많기 때문에 화장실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 음.
그 정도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남미 지금까지 준비해야 될 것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 남미를 가게 되면 또 가기 전에 또 뭐 주사 맞은 그쯤 뭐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네, 보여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고요.
아, 예.
일단은 어, 남미 가기 디 마이너스 삼십 일, 이제 좀 더 남았죠? 한 사십 일? 네, 준비해야 될 것 정도를 지금 이야기 나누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어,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까지 남미 여행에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뭐 따로 챙겨야 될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런 것들은 개인적인 호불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이 <laughs> 필요한 부분입니다.
음. 음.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다른 여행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